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제가 컨텐츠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끝말잇기건데요. 끝말잇기 아시죠?
예.
알죠.
네, 알죠.
오세요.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룰을 하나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야, 신난다.
자, 비행기.
몇 개? 기차.
차도로. 아, 차표.
표범.
범,
표범. 네.
오, 범생이, 이,
범생이.
이름.
나요? 아, 이빨.
어?
에?
어?
에?
름 아니에요?
이름.
름, 아, 름이구나.
자, 오케이, 끝났습니다.
름.
에이.
이거 뭐 바꿀 수 있어요. 름 음으로. 원래
음악, 그 음악 했어요.
에?
아, 뭐야 했는데 그냥 오디오 안 들린 거 아니야 그럼?
음악 했어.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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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차는 뭐다? 연습 게임.
연습이다. 오케이, 연습.
아, 와.
자, 이제 한 번 더 이제 없어요.
야, 요번에 자, 좀 목소리 크게 해주세요. 못 들었으니까 아까 전에는.
예.
자, 사과.
과일.
일과.
바로.
과로.
로.
5, 4, 3,
로.
3, 2,
2, 1, 땡!
오케이.
로사.
자, 뭐?
로사.
네?
로사.
로사?
로사?
로사.
아, 이거 요거는 기회 줄까요?
로사.
이거는 시간 좀 진행이.
아, 아니죠.
아니 아, 고개를 슬며시 젓는다.
경쟁인데 이거.
아, 그러면 봐주자 1번. 안 봐주자 2번.
에.
봐주자, 봐주자. 재밌을 것 같지 않아?
공개 처형해야죠 이거.
아니, 안 봐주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
그러면 자, 호만이 일단은 안 됩니다.
아니, 난 자신 있어.
자, 좀 시간 초과로 일단은 1패 하셨고요.
1점.
요번에는 내민 순서로 하겠습니다.
바다.
다리.
리본.
본성.
성지.
지성.
성조기?
성조기? 자, 국어사전에 쳐보겠습니다.
아, 백과사전 들어갑니다.
국어사전에 쳐보겠습니다. 자,
따라란 따라란.
성조기.
따라란.
뭐라고요?
아, 이거는 아, 근데 요건 명사
미국의 국기래요.
아, 미국인데.
좀 띄었. 아,
아, 이거는 봐줘야 되나?
이걸 기회 줄까요? 이거는?
아, 이거 다시 투표하죠.
이거?
자, 봐주자 1번, 2번.
시간이 지나진 않았잖아.
아, 봐주지 말자.
시간 안 지났어요.
아니, 아니고 성조기가 명사로 돼 있어가지고 명사로 안 돼. 자, 일단 호만이랑 다이아님이랑 같이 둘이서 1대1로 하겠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하도록 하겠습니다. 둘이 가위바위보.
자,
오, 후공? 성공.
성공할게.
아, 알겠습니다.
자.
다이아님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성별,
별,
어? 성별,
5,
별, 별식,
식사,
사신,
신장,
신장, 소,
소장,
장구,
뭐라고?
장구,
장구,
장, 장구, 구면,
구, 구면.
면상,
상징, 상징,
징, 징계,
오,
계단,
오, 저런.
단순,
순직,
직사,
사장,
자, 한방단어 하셔도 됩니다.
장사,
사장?
장사, 장,
아, 장사.
사진. 이건 시간 타임 아니야.
5, 4,
5,
오,
진구,
구멍,
구멍.
멍, 멍,
5, 4, 3, 뭐?
멍게,
뭔가
네, 마지막 봐드릴게요. 개, 개.
이거
개장,
5,
언제였어?
시간 타임.
4, 3, 2, 1, 땡!
3, 2, 1.
장순, 장순, 장순.
아, 늦었어요, 늦었어요.
아.
자,
늦었어요.
아니,
오늘의
저런.
아까부터 얘기했잖아.
아.
어?
네?
아니, 씨.
저기요.
오디오 차이.
장순 아까부터 얘기했는데.
너 어디였어요?
장순 없어요.
오디오 차이.
장순 없습니다. 자, <laughs> 오늘의 벌칙은 호만입니다.
어이.
자, 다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모두 박수를 쳐주시.
아.